안녕하세요. 특전부사관 55기 3차 지원하신 분들 필기시험 보시느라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특전부사관의 경우 AI 면접이 2월 26일부터 3월 8일까지 진행되고 면접평가가 3월 18일부터 29일까지 실시됩니다. 최근 기출에 있었던 본 면접 중 특전부사관 토론 주제와 합격생 시나리오를 함께 진행해 보겠습니다. 토론 면접의 경우 꼭 특전부사관 준비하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육군부사관, 육군장교, 육군 항공준사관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회자 먼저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사회자입니다. 오늘은 자율주행 자동차 사고에 대한 책임이 누구에게 있을지에 대한 토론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두 가지 의견을 중심으로 토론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의견은 운전자 책임, 두 번째 의견은 자동차 제조사 책임입니다. 운전자 책임을 선택하신 지원자분께서는 손을 들어 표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1번과 2번 분은 운전자 책임을, 3번과 4번 분은 자동차 제조사 책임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먼저 1번 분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특전부사관 55-2기에 지원한 1번 지원자입니다. 제 생각에는 자율주행 자동차를 운전 중에 사고가 발생할 경우 여전히 운전자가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자동차가 스스로 주행을 하지만 운전자는 여전히 시스템을 감시하고 상황을 예측해야 합니다. 만약 사고가 발생한다면 운전자가 주행 중에 제어를 잃은 것이므로 그에 대한 책임이 있어야 합니다.
1번 지원자님 의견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3번 지원자의 자동차 제조사의 책임에 대한 의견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조사 책임으로 2번 지원자 발표하겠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의 안전은 주로 제조사의 책임입니다. 운전자가 시스템의 결함을 감지하고 예방하기 어렵기 때문에 자동차 제조사는 완벽한 시스템을 개발하고 안전성을 보장해야 합니다. 사고가 발생하면 기술적인 결함이나 설계 오류로 인한 것이므로 제조사가 책임져야 합니다. 최근에 있었던 모 회사의 자율주행 자동차의 경우 제조사의 책임이 더 크다는 판결도 나왔습니다. 따라서 저는 제조사의 책임이 훨씬 크다고 생각합니다.
3번 지원자님 의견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2번 지원자의 운전자 책임의 의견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번 지원자입니다. 운전자는 여전히 안전 운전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자율주행 자동차는 도로 상황에 대한 예측 능력이 뛰어나지만 운전자의 개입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운전자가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운전자의 부주의로 발생한 사고도 있을 수 있습니다.
2번 지원자님 의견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3번 지원자의 제조사 책임에 대한 의견 듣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 지원자입니다. 제조사 책임 측면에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운전자는 자율주행의 시스템에 대해 전부 다 이해하고 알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운전자가 시스템의 한계를 파악하기 어렵거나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 대응하기 어렵기에 만약 자동차가 사고를 일으키면 이는 기술적 결함에 기인한 것일 수 있고 그 경우에는 제조사가 책임져야 합니다. 자율주행 자동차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의 조화로 작동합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나 하드웨어 결함 수정이 중요한데 이러한 업데이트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으면 안전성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업데이트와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제조사가 강제적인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특전부사관뿐만 아니라 육군부사관, 장교, 그리고 항공준사관까지 토론 면접을 채택하여 실시하는 군에서는 집단 토론을 실시합니다. 집단 토론에 대한 확고한 의견 개진과 메모 스킬, 그리고 짜임 있는 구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2월과 3월에 진행되는 토론 면접의 노하우 군뜨와 함께 공부하실 분들은 아래 더보기 카카오톡으로 상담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군 입시 길잡이 군뜨였습니다.